인터뷰? 인터뷰 영상 따달라고 한거 오늘까지 찍어서 보내달래 지금? 어어 어. 너 지금 어디 쪽에 있어? 아 어, 머리 아파 머리 아프다고? 왜? 아 i e w i 는데술 먹었다고? 어 조금. 지금 이시간 e w 왜 그래도 지다다시다 i 가 어떻게 이거 우리 오늘 당장 찍어달라는데? n t e 정신 차려볼게. 있잖아. 아, 아. i e 포차 건너편 술집에 있거든. 아 알겠어 그럼 내가 i n t e 챙겨서 갈게. 안녕하세요 히스터즈 희령입니다 아직 술 먹기 전이거든요 술을 먹은 척 영상 인터뷰를 망쳐놓는 모습을 보여줄건데요 김영인 당해봐라 아왜 지금부터 술을 먹고 있어 아니 그게 아니라 오늘 한 놈아 없었잖아 아니 근데 이거 오늘까지 보내달래 그냥 찍긴 찍어야 돼 음... 아... 일단은 빨리 하자 안녕하세요, 태빈 31기 촬영입니다. 아니, 어? 이 인사 말고 우리 유튜브 인사를 해야지, 뭐. 이게 우리 유튜브 인터뷰잖아. 그러니까 그거 먼저 해야지. 시작. 아, 안녕하세요. 히스터즈 영입니다 와! 왜 소리 로러 소리 질러. 아니, 텐션 좀 높여봐. 많이 먹었어? 한 명. 아마 아 빨리 제대로 한 번에 너 괜찮다며 나 괜찮다. 어떻게 할 거야? 아, 빨리 해. 하자 일단은 저, 내가 질문들을 할게. 일단은 유튜브 시작은 언제 했는지에 대해서 희령 씨가 답변을 해주시겠어요? 유튜브 시작은 엄청 오래전 아니야? 그 유튜브가 처음 시작한 걸 내가 못듣어 뭐 말이지? 유튜브가 그때 유튜브 처음 영상 올린 사람은 뭘 몰라 아니 아니 우리 어? 우리가 언제 시작했냐고 어 우리 음. 우리 그니까 유튜브 언제 시작하게 됐나요? 그니까 음. 유튜브 모른다고 나 <laughs> 유튜브 저희는 이제 작년 21년 1월에 시작을 했습니다. 둘이 어떻게 친내는지 궁금하다고 하셔가지고 둘이 어떻게 친내는지 답변을 해주세요. 어. 네. 저는 네. 그 오지선이랑은 그 주, 어, 동네 동네 친구였고요. 나는, 은나영이랑은 고등학교 친구인데? 아니 지선이랑 나영이 말고 우리 정신 차려 제발 우리 인터뷰라니까 우리 그래 우리 아니 우리 인터뷰인데 왜 고등학교 친구 얘기를 해? 근데 이거다너 혼자 얘기할 수 있는 거 아니야? 아니까 아니, 그러니까 이거 아니 이거를 한 명씩 얘기를 해줘야지 그러니까 너 혼자 할수 있으니까 이거는 나는 지금 나 먼저 할게 그러니까 아니 나 더빙으로 보내줄게 아니 더빙을 지금 왜해 지금 찍으면 되잖아 아 아니 근데 톰보커는 지금 친구들 기다리잖아 근데 이게 뭐 어, 잠깐만 찍자니까 잠깐만. 어... 나 얼른 할게, 얼른 할게. 얼른 할게, 얼른 할게. 어, 그러니까 한 명씩 얘기를 할게요 유튜브를 하면서. 어디가? <놀람> 술은 끝나고 먹어도 되잖아. 친구들 한잔짠 하고 와야지. 빨리 하자니까. 해 해. 근데. 서로가 친하니까 비밀한 게씩 말해달라고 하셨는데 나한잔더 먹거든. <laughs> 제발 좀 빨리하자. 그러면 이 친구에 대한 비밀은 사실 딱히 많이 없는데 음... 아 사귄 <laughs> 거. 어? 그거를 지금 왜 말해 대체? 어. 아, 이걸왜 말해? 왜? 지금 그런 사생활 얘기하라는게아니잖아 아, 그거아니야 아니면은 이거 아, 뭐이뭐나 아니 그냥 봐봐? 이거 내가 잘못한 거야 솔직히? 잘못한 건 아닌데 이거 찍을 수 있긴 있다며. 뭐야? 이 이거 취야 이거 빨리 끝낼게. 빨리 끝내자, 나 갈게. 그러고 을 먹어. 오케이, 오케이. 빨리 하고. 진짜 그렇게 말을 했어 네가 빨리 끝났다 얘기 안 했잖아. 얼마 안 걸리지, 인터뷰인데. 이거 하면 돼? 응. 아, 이거? <laughs> 안녕하세요. 히스터드의 희랑입니다. 어, 오늘 인터뷰를 하게 돼서 정말 반갑고요. 친해지게 된 계기는 이제 대학교에서 같은 개그 전공을 했었거든요. 근데 여자가 개그 전공을 하는 경우가 별로 드물어요, 사실. 너말왜 이렇게 잘하냐? 어? 말왜 이렇게 잘해? 뭐가? 말을 왜 이렇게 잘하냐고? 빨리 끝내야지. 그래가지고 저희가 친해지게 됐거든요. 사실 얘가 선배예요. 저 유튜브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, 응. 하지만 나이는 동갑이거든요. 술 먹었잖아. 그래? 어? <laughs> 코이봐. 다시봐. 안 먹었니? 어. <laughs> 아니 진작에 원키로 가면 얼마나 좋아요? 이제 할게요. 이제 할 거예요? 네. 이거 말고 다시 찍어. <laughs> 야 이거 어디 봐요? 못 쓰지?